네, 어서 오세요. 네, 덕비입니다. 오늘 소학집주 선행편 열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음, 왕부의 이야기가 마쳐지지 않았어요. 오늘은 맞춰야 되겠죠? 네, 어, 연속극을 또 보기로 해요. 그래서 이제 이 왕부가 그냥 아버지가 비명행사한 것에 아주 너무 원통달통해가지고 벼슬길에 나가지 않았잖아요. 그, 그러니까 은거하면서 그냥 훈장질만 하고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 그 벼슬을 안 하니까 가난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집이 가난하여 몸소 바깔아서, 그러니까 뭐 굉장히 지체가 있는 집안이고 가문이 좀 뼈대 있는 가문인데 이렇게 농민들처럼 농사를 짓고 있었단 말이야. 그래서 몸궁짜죠. 몸소 바깔아서. 근데 굉장히 욕심을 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뭐 넉넉하고 풍요로운 것을 이렇게 누리면은 어, 아버지한테 그 괜히 죄책감이 들고 미안한 생각이 들었던가 보죠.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를 어, 뭐랄까 괴롭힌다는 표현은 좀 그렇고 어, 절제를 하는 거죠. 그래서 식구들, 입을 계산하다는 얘기는 식구가 몇 명인가, 아, 우리가 이 정도면은 한 해 식량이 얼마 정도 되겠다 해서 그 얘기죠. 그 입을 계산해서 밭갈아, 밭갈며, 저는 농사지을 전으로 보시면 되겠다. 그 입을 계산하여 농사지으며, 농사지을 전. 그리고 이건 탁으로 읽어야 돼요. 헤아리다 그러면은 탁으로 읽어야 돼요. 그래서 몸을 헤아려, 몸을 헤아렸다는 건 뭐예요? 아, 집에 있는 그 식솔들의 그 크기, 치수, 그거를 재가지고 이런 얘기야. 그 몸을 헤아려. 아, 저렇게 뚱뚱한 사람, 뭐 빼빼 마른 사람은 뭐, 뭐 가난했으니까 뭐 뚱뚱하긴 했겠어요. 그래서 몸을 헤아려서 누에 잠자죠. 누에 치더니, 그러니까, 어, 옷도 풍요롭게 안 입었단 말이죠. 딱 맞게 이렇게 절제를 했단 얘기죠. 음, 그렇게 누에 치더니 혹, 그러니까 참 저 사람은 덕이 있고 그 굉장히 좀 재주가 아까운 사람인데 해가지고 돕는 사람이 있었던가 봐요. 은밀히. 그래서 이, 이 밀자는 빽빽할 밀자는 은밀할 밀이에요. 조용할 밀, 은밀할 밀 이렇게 해서 은밀히 그를 돕는 자가 있거늘. 그래서 혹 이런 혹시 그 중에 도우려고 이제 몰래 도우려고 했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예, 그랬더니 그 부가 다 듣지 않으니, 그러니까 드-, 들을 청자는 허락할 청으로 보셔도 돼요. 허락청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 허락하지 않, 않느니라. 그렇죠.
그러다가 이제 사마씨가 위를 찬탈, 빼앗을 찬이에요. 빼앗을 찬, 찬탈함에 미쳐서는, 그러니까 사마소가 이제 결국은 그, 그 뭐 조조의 후예인 그 왕을 주, 그 죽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마소가 직접 죽인 건 아닌데 그 사마소의 부하 중에 어떤 사람이 그, 어, 왕을 죽여요. 그 왕을 죽였으니까 자기는 아, 그 그래도 아직 그냥 그 장군 정도밖에 안 됐는데 왕을 죽였다면 명분이 어때요? 그 찬탈한 사람밖에 더 돼요? 그러니까 백성이 따르지 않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그런 거를 두려워해가지고, 아, 그럼 이걸 어떻게 했으면 좋겠나? 그랬더니, 어찌 자기 내가 직접 죽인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저 죽인 애 자기 부하 중에 덮어줄 생각을 안 하고, 그러니까 자기를 위해서 죽어, 그 죽여줬잖아요. 그, 그 부하한테 다 죄를 뒤집어 씌워가지고 그 집을 그 멸문지화를 당하게 해요. 그러니까 그 삼족이 멸하게 아주 싹 죽여버려요. <laughs> 그러니까, 어, 이게 사실은 속으로 씩 웃었겠죠. 아, 네가 나 대신 피를 묻혔구나 이러면서. 그렇게 하면서, 어, 이렇게 와, 이렇게 진나라를 세우게 돼요. 그래서 진나라. 그래서 여기 진이란 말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위가 망하고 진을 세우게 된 사람이 바로 사마소예요. <laughs> 그래서, 어, 그 진나라로 고개를 안 돌린단 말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결국은 그렇게 남들 보기에는, 음, 하, 왕을 죽인 놈을 내가, 어, 처결했다 이렇게 되지만 실상은 속 내용은 보면은 그게 아니었거든요. 이게 사실상 사마소가 찬탈한 거였거든요. 그래서 그 소식을 들음에 미쳐서는 얘기야. 그러니까 사마씨가 위나라를 찬탈함에 미쳐서는 그 부가 종신토록 죽을 때까지 일찍이 서쪽으로 향하여 앉지 아니하여. 그러니까, 어, 서쪽이라는 거 보니까 이, 이분은 동쪽에 계셨던 모양이에요. 예, 그러니까 왕부는 동쪽에 계셨으니까, 어, 그, 어, 뭐 사마소가 있는 쪽은 서쪽이었으니까 그쪽을 고개도 안 돌렸단 말이지. 그렇게 예, 일찍이 서쪽으로 향하여 앉지 아니하였어. 어, 그러면서 뭘 보여줘? 나는 네 신하 절대 아니야. 어, 나는 어, 위의 신하야. 뭐 이렇게 했겠죠. 진의 신하 아니됨을 보여줬느니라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뭐 사마소가 진을 세웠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집이 가난하여 몸소 밭 갈아서 입을 계산하여 어, 농사 지으며 몸을 헤아려서 누에치더니 혹이 은밀히 그를 돕는 자가 있거늘 부가 다 허락하지 아니하니라. 사마씨가 위나라를 빼앗음에 미쳐서는 빼앗을 찬 부가 종신토록 일찍이 서쪽으로 향하여 앉지 아니하였어. 진나라의 신하 아니됨을 보여주니라. 뭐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 그래서 여기 탈 취지왈 찬이라. 어, 의식 불구 풍류이 예, 어, 좌는 좌 풍류 구하지 아니하고 좌불면 걸은 이래겠다. 여기까지 가야겠다. 그럼 너무 긴가? 어, 의식을 하나 붙여주자. 의식을 불구풍위 좌불명걸은 개 통부 비명하야 어, 불인고이라. 네, 됐죠. 이렇게 보면 되겠죠. 역은 뭐예요? 반역했단 얘기죠. 그래서 반역하여 그 빼앗을 탈, 반역하여 빼앗아 취하는 것을 빼앗을 찬, 찬이라 이름이라. 그래서 찬탈 그래요. 찬탈. 그리고 옷과 음식을 어, 풍성하고 넉넉할 유죠. 넉넉함을 구하지 아니하고 앉음에 대거를 향할면이에요. 대거, 대궐을 향할면, 대면할면 다 대, 대궐거리죠. 대궐로 향하지 않음은 그건 뭐예요? 꼴도 보기 싫다 이거지. 다 아비가 비명에 돌아가신 걸 아파해서 참을인짠 참아, 그러니까 참아 못한 연고일 뿐이다. 반역하여 어, 빼앗아 취하는 것을 찬이라 이름이라. 옷과 음식을 풍성하고 넉넉함을 구하지 아니하고 앉음에 대거를 향하지 아니함은 다 아비가 비명에 돌아가심을 아파하여 참아하지 못한 연고일 뿐이다. 네, 그래서 왕부의 이야기는 끝났고요. 자, 오늘은 또 왕연의 이야기네요. 이 얘기도 음, 흔히 쓰는 말이에요. 자, 진나라 서하 땅에, 아니, 진나라 서하인이니까 서하 땅 사람이죠. 진해 서하인 왕연이, 그러니까 왕연이란 사람이에요. 왕연이 어떻게 부모를 섬겼냐? 어버이 섬기기를 낯빛으로 봉양하더니, 그 색양 있죠. 그 뭐, 어, 몸으로만 봉양하는 거, 또 마음으로 봉양하는 거, 그럼 다 되거든요. 심양, 신양, 색양 다 되거든요. 그러면 낯빛으로 봉양하는 것은 늘 기쁜 얼굴로, 얼굴빛 찡그린 거 없이 늘 부모님한테 너는 뭐가 그래 좋아 싱글벙글하니, 너 오늘 무슨 좋은 일이 있니? 뭐 이렇게 이왕이면 웃는 얼굴이 침 못 뱉고 그 웃는 얼굴 보면 기분이 좋잖아요. 그래서 찡그린 얼굴 보고 그러면 굳은 얼굴 이런 거 보면은 나도 우울하고 나도 또 긴장하게 되고 그러잖아요. 그걸 색양이라고 해요. 이렇게 낯빛으로 봉양하다는 얘기는 환한 빛으로.
그래서 항상 부모님 마음을 편안히 해드렸다는 얘기죠. 그리고 여름인즉, 여름에는 어떻게, 이거 많이 쓴 말이죠. 베개침 자리석, 부채선. 그러니까 베개와, 베개 자리에, 베개와 이부자리에 부채질하고 이런 얘기죠. 여름에는 시원하게 주무시게 이제 차게 해드리고, 지금처럼 뭐, 어, 에어컨 있는 시대가 아니었잖아요. 그리고 겨울인즉 어때요? 몸으로서. 그게 뭐 따뜻하게 뭐 전기장판 있는 거 아니니까 자기가 몸속 그 부모님 들어오시기 전에, 이부자리 들어오시기 전에 먼저 들어가서 몸으로 따뜻하게 이불을 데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불 피자예요. 덮는 이불. 그래서 몸으로서 이불을 따뜻이 하며, 그리고 융동성한은 뭐예요? 엄동설한과 같은 말이죠. 그러니까 융한, 그 성한 겨울 얘기야. 높은 겨울 성한 추위란 얘기니까 엄동설한에 몸에 그 추운데도 몸은 자기 몸이에요. 이거는 자기 몸은 항상 온전한 옷이 없대. 자기는 별로 입을 것도 없는데 어버이 진짜죠. 어버이는 만날 자자에 만날 자, 만난 맛을, 맛있는 맛, 만난 맛을 다, 다 아니라. 네, 그래서 부모님이 호강을 하시긴 하셨는데 또 <laughs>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한 것처럼 그 나쁜 부모 만드는 것 같아요, 이분이. 네. 진나라 서하인 왕연이 어버이 섬기기를 낯빛을 화하게 하여 봉양하더니 여름인즉 베개와 이부자리에 부채질하고 겨울인즉 몸으로서 이불을 덮이며 융동 성안에 엄한 추위에 몸은, 자기 몸은 항상 온전한 옷이 없대. 어버이는 만난 맛을 다 아니라. 볼게요. 그래서 서하는 현명이라. 연의자는 연의, 연의 할까? 연의자 연원이라. 이렇게 할게요. 네, 그리고 증주 색양은, 색양은 이 화열지 안색이 봉양야라. 끊을 수가 없네. 저는 연야라. 간단하죠? 저 말한 서하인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서하는 고을 이름이라. 연의 그 왕년의 자는 네, 그렇죠. 왕연의 자는 연원이란 사람이래요. 색양은 금방 얘기한 처럼 화열한 안색으로 써하여, 그러니까 얼굴을 빛을 늘 웃는 얼굴 그런 안색으로 써하여 봉양함이라. 저는 온전함이라. 완전할 완이죠. 서하는 고을 이름이라. 연애자는 연원이라. 색양은 화열한 안색으로 써하여 봉양함이라. 저는 완전함이라. 자, 이제 유변의 이야기예요. 유변. 옛날 얘기 잘 넘어가네요. 네. 성류자죠. 버들류자는 성류자로 보셔요. 이게 옥, 이게, 이게 옥부수예요. 옥변자 혹은 옥빈자로 읽어요. 오늘은 유변이라고 우리 흔히 많이 말했어요. 그래서 유변, 옥변 이름이 있죠. 유변왈. 그래서 유변이 말하기를, 이 최산남의 집안 얘기를 유변이란 분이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뭐 또 이제 평가를 하겠죠. 유변이 말하기를 최산남이란 사람이에요. 최산남의 곤제 자손의 성함이, 자, 고는 맞고자죠. 맞고는 형이란 뜻이지. 그러니까 곤제와 형제와 같은 말이에요. 곤제는 형제란 말과 같아요. 형제 자손의 성함이, 그 융성함이 이 여러 그 향족들 중에 이, 이 사람들처럼 그 번성한 그 자손이 많지 않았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향족 중에 견주기가 드물 한자에 드물다. 이제 굉장히 식구가 많았는 거야. 몇백 명 됐나 보죠. <laughs> 네, 그래서 견주기가 드물더니 그렇게 융성하게 된 비결이 뭐냐 얘기야. 이게 이런 얘기가 있었다니. 이래서 이 뿌리로부터 나와서 그 가정이 화목해서 그 자손을 많이 번창시켰단 말이에요. 옛날에는 자손을 많이 낳아야 됐잖아요. 왜냐하면 뭐 전쟁에 뭐 흔히 불려나가고 부역에 많이 불려나가고 그랬으니까 자손, 그 자손을 많이 불리는 게 참, 그래서 뭐 다산, 뭐 꽃 그림, 뭐, 뭐, 뭐 옛날 그림들 보면은 수, 오래 사는 거, 수부, 그리고 뭐 다산, 뭐 이런 거를 많이 포도송이 같은 거 그려놓고 이게 다산의 뭐 상징이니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만큼 자손이 귀했다는 거지. 그러니까 많이 죽으니까 일찍 일찍 여러 이유로. 그래서 어, 굉장히 많았다는 얘기예요. 이 향족들 중에 견주기가 드물더니 드물한. 그런데 그 비결이 산남의 증조왕모인 장손부인이란 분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어, 증조모지요. 증조모. 증조왕모인 장손부인이 나이가 높아 이가 없거늘. 그러니까 고령이야. 연고는 고령인데 고령인 뭐 이빨 많이 빠졌죠. 지금처럼 뭐 틀니를 한다거나 뭐 임플란트를 한다거나 이런 거 없잖아요. 그래서 그 치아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 며느리죠, 조모. 그러니까 뭐 증조왕모니까 조모, 그 밑에 며느리는 조모잖아. 그 며느리인 당부인이, 그 장손 부인의 며느리 당부인이 시어머니 섬기기를 효도롭게 하여, 시어머니를 효도롭게 섬겨서, 이런 얘기지. 굉장히 효부였나 봐. 그래서 매번 매양, 매양 매자죠. 매양 아침, 매, 매일 아침마다 이런 게 매일 아침마다 빗질 질자죠. 빗질 질, 오랜만에 나왔죠. 빗질 질, 머리 머리 감출 쇠자 기억나시죠? 질쇠. 그러니까 머리를 묶어가지고 이렇게 단정히 하는 게 질쇠예요. 그리고 비녀까지 탁 꼽아. 그러니까 머리 빗고 머리를 이렇게 싹 싸발르고, 그리고 비녀까지 꽂아서, 그러고서는 단정히 하고서는 뜨락 아래에서 절하고, 그러니까 그 대청마루 못 올라가고 밑에서 이렇게 절을 하는 거야. 뜨락 아래에서 절하고 곧 그 당에 올라가서 그 시어머니를 젖먹이니, 이런 얘기인데, 이게 상상하면 좀 조금 요즘 눈으로 보면 좀 아이고 무슨 세상에 이런 일이 이럴 수가 있는데, 제 생각엔 그게 아니고 저 유, 유즙기처럼 그 젖을 짜가지고 시부 시어머니를 드렸다는 것 같아요. 뭐 설마 실제로 먹였겠어요. 안고 먹였겠어요. <laughs> 그 좀 아이고 상상만 해도 이상할 것 같아요. 그 시어머니 이렇게 곧 올라가 당에 올라가서 시어머니를 먹였던 얘기는 아마 짜가지고 그랬을 거예요. 그러니까 장손 부인이 그 쌀알 입자예요. 쌀알을 먹지, 그러니까 곡식을 먹지 못한 지 얘기예요. 쌀알을 먹지 못한 지 수년 동안, 수년 동안이지만 편안강 편한 얘기죠. 편안하니라 이런 얘기예요. 잘 건강했다 이런 얘기예요. 그 요즘을 치면 우유를 먹고서 건강한 거죠. 이 당시에도 소젖을 짜서 먹이면 되지 않았을까? 아, 굳이나 이걸 아, 좀 민망하긴 해요. 네, <laughs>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유변이 말하기를 최산남의 형제 자손의 성함이 향족 중에 견주기가 드물더니 산남의 증조 왕모인 장손 부인이 나이가 높아 이가 없거늘 조모, 그러니까 시, 며느리죠. 조모인 당부인이 시어머니 섬기기를 효도롭게 하여 매일 아침마다 빗질하고 머리 감추고 비녀 꽂아서 뜨락 아래에서 절하고 곧장 당에 올라가서 그 시어머니를 젖을 주니 장손 부인이 나다를 먹지 못한 지 수년이나 편안하니라. 수년 동안 뭐 이래도 좋고 수년이지만 편안하니라.
예, 산남은 음, 은혜했다. 명관이요 방릉인 인이 인이 해야겠다. 산남 서도 절도사가 된 고로 여기, 여기 되니라. 이라 할까? 이라 띄어야겠다. 고로 칭산남이라. 아, 아이쿠 아이쿠 그러네요. 그죠? 어, 넘어가야 되네. 이라. 네, 왕은 대야이니 증조모는 증조왕모는 즉 증조모야라. 음, 분립시기 강령은 유유유 유음유야라. 네, 또 뭐 별거 없어요. 네. 산남은 이름이 이게 옥관자에 이 옥, 구슬옥변이 나오면 아, 옥에 대한 얘기구나 이렇게 눈치채면 됩니다. 그러니까 산남은 이름이 관이요 옥관 방릉 사람이라. 그러니까 넓을 박 어, 언덕릉이죠. 방릉 땅 사람이었으니 그 산남 서도 절도사가 된지라. 예, 그래서 이 사람을 산남이라고 불렀던가 봐요. 고로 산남이라 칭함이라. 왕은 크다, 큰 저, 어, 할머니 이런 얘기죠. 왕은 대인이 증조 왕모는 증조 할머니란 얘기죠. 왕모는 곧 증조모라. 네, 증조 할머니. 그래서 쌀알을 먹지 못하였으나 편안한 것은 젖을 먹어, 먹음으로 말미암음이라. 뭐 어려운 게 하나도 없죠. 산남은 이름이 관이요 방릉 사람이니 산남 서도 절도사가 된지라 고로 산남이라 칭함이라. 왕은 큼이니 증조 왕모는 곧 증조모라. 쌀알을 먹지 못하였으나 편안한 것은 젖을 먹음으로 말미암음이라. 읽겠습니다. 네, 어디부터 했나요? 네. 가빈 군경하야 개구이전하며 탁신이 잠하더니 호규밀조지자 어늘 북에 불청하니라. 급사마시 찬이하야는 부종신미상 서, 서향이좌하야 이시불신 우진하니라.
여기 탈취지왈 자니라. 의식을 불구 풍유 이좌 불면궐은 개통부 개통부 비명하야 불인고이라. 진서아인 왕연이 사친색양하더니 하즉선 침석하고 동죽 이신 온피하며 융동성안에 채상무전의하되 이친극 자미하니라. 서하는 현명이라 연애자 연원이라. 색양은 이화열지 안색이 봉양야라 저는 완야라. 유변할 최산남의 곤제자손지성이 향족이 한비러니 산남의 증조왕모 장손 부인이 영고무치연을 조모당부인이 사고효하야 매단 질쇠개하야 배어 개하하고 즉 승당하야 유기고하니 장손 부인이 분립식 수, 수년이 강령하니라. 산남은 명관이요 박릉인이니 위산남 서도 절도사라 고로칭 산남이라. 왕은 대야이니 증조 왕모는 즉 증조모야라. 분립시기 강령은 유음유야라.